수소차 등장 완충까지 소요시간 단 오 분. 중국의 수소산업 참전으로 글로벌 투자붐 가속화. 이 종목 수소차 타고 삼백 퍼센트 날라갑니다. 놓치지 마세요. 안녕하세요, 흙개미입니다. 오늘은 전기차 다음 타자 친환경 자동차계의 혁신 아이템 수소차 관련해서 이야기해드리겠습니다. 지구온난화와 미세먼지 등의 환경오염이 전세계적인 문제로 불거지면서 친환경 자동차에 대한 보급의 필요성으로 수소차 및 전기차는 미래지향적으로 봤을 때 매우 긍정적인 섹터라고 보여지는데요. 수소차의 진짜 이름은 수소 전기차입니다.
넌 누구야?
전기차와는 사촌지간이라고 볼 수도 있죠. 전기차는 플러그를 꽂아 배터리를 충전하는 방식이지만 수소차는 수소와 산소를 연료전지에 넣어서 이 연료전지가 전기를 만들어 차를 움직이게 합니다. 전기차와는 비슷하지만 특징은 완전히 다른데요. 수소차는 충전할 때 발생하는 압력이 강해서 현대에서 나온 수소차 넥쏘는 오 분 정도, 대형 트럭인 엑시언트는 팔 분 정도면 완충이 되는데 전기차 충전 시간이 한 시간 정도 걸리는 것과 비교하면 굉장히 빠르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전기차보다 주행거리가 길고 가볍고 충전도 빠르기 때문에 화물 운송에 이용하기에 굉장히 효율적으로 보여지는데요. 실제로 수소트럭은 스위스부터 시작해 미국 캘리포니아에서 실증 운행 중이기도 합니다. 친환경적이면서 효율도 좋은 전기차 다음 타자인 수소차 관련 매집 종목은요. 영상 시청 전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영상 하단에 있는 주식정보 공유방 링크 있으니 함께 하시면 도움 받으실 수 있습니다. 에스퓨얼셀입니다. 에스퓨얼셀은 연료전지 시스템의 제조 및 판매를 주요 사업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주요 제품으로는 건물용 연료전지와 발전용 연료전지가 있습니다. 지에스칼텍스의 수소연료전지 연구개발팀을 중심으로 설립한 연료전기 전문기업인 에스퓨얼셀은 중국 시장을 중심으로 기술 수출도 하고 있고 세계 최초로 블루수소 연료전지의 개발을 한다고 선언했습니다. 얼마 전 중국도 수소전기차 사업에 적극적으로 뛰어들었고 중국이 나선 이상 수소산업 전반이 글로벌화되는 단계로 발전할 것으로 보여지며 중국 시장을 중심으로 활동하는 에스퓨얼셀이 최대 수혜를 볼 것이라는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 중 그래서 언제 어디서 어떻게 얼마나 매집을 할지 감조차 잡히시지 않으신다면 영상 하단에 실시간으로 매수와 매도 함께 할 수 있는 주식정보 공유방 링크 있으니 언제든지 합류하시길 바랍니다. 이상 흑개미였습니다.